어머, 여러분, 저희 고추 좀 보세요. 얼마 전에 쓰러져가지고 저희 작업했잖아요. 그리고 고추 안 달린다고 남편 엄청 구박했는데, 우와, 고추 달린 거 좀 보세요. 엄청나요. 와, 와, 이거 웬일이야. 고추가 완전 주렁주렁 달렸어요. 와, 세상에. 이렇게 며칠 사이에 이렇게, 와, 세상에. 와, 이 고추가 어떻게 이렇게 크죠? 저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. 아니요, 고추가 어떻게 이렇게 커? 고추 안 달린다고 남편 엄청 구박하고 농사 제대로 못 짓는다고 잔소리했는데, 세상에. 이거 보세요. 이 고추 하나가 이렇게 커요. 저 보실래요? 와, 이거 보세요. 손하고 비교해서 엄청나네요. 근데 솔직히 이거 고추 저 대책 없어요. 이거 고추 이렇게 많이 달려도 지금 여기 하나, 둘, 셋, 네 줄에다가 저쪽에도 두 줄 있거든요, 저희게. 아니, 고추 다 어떻게 해. 이거 어디다 써요. 이거 필요하신 분 있으면 오셔서 이거 고추 따가셔도 되는데. 와, 이거 오늘 고추 몇 개 따가지고 가서 먹어봐야겠는데요? 매운지 안 매운지. 저희 고추 엄청 크죠? 아, 남편 칭찬해줘야겠네. 아, 너무 커 고추. 세상에. 따볼까요? 이거 이렇게 커요. 지금 이거 몇 개 땄는데 한 손에 갠신 쥐어야 돼요. 와, 남편 칭찬해주러 가야겠네요. <laughs> 와, 이 고추 어떻게. 근데 또 혼나겠네. 고추 알아서 책임지세요. 난 몰라. 난 몰라. 이거 따서 먹고 싶은 사람들 다 와서 따먹으라고 할 거예요. 여보, 일로 와봐요. 형, 이 고추 뭐 하려고 심은 거야? 당신?
아니, 누가 모종을 줘서.
근데 대책은 있어? 이 고추 다 어떻게 할지?
아니,
지금 여기 있는 네 줄 외에 저쪽 두 줄까지 하면 엄청나게 많은 양이야.
응.
다 어떻게 할 거야?
생각해봐야지.
일단 이게 고추가 되게 커가지고 붉으면은 양은 굉장히 많이 나오겠어.
근데 우리가 먹기에 양이 되게 많네. 그래서 이거 따가지고 딴 분들 좀 줘도 되겠지?
네, 그렇게 하십시오.
그래요. 나눠 먹어. 나눠 먹고 남으면은 그때 따서 말리지 뭐. 알겠어요. 밥 먹어야지. 제이야, 이거 아빠가 농사진 고추 엄마가 엄청 크지?
응? 응.
그래서 이거 맛보려고 뜯어왔거든. 아, 따왔거든?
응.
먹어봐.
맛있어? 하나도 안 매워.
하나도 안 맵네.
응.
야, 뭐 혹시 일반 고추 아니라 오이 고추 아니야 이거?
이거 오이고추인데 딱 봐도?
진짜?
크기부터 오이잖아. 이거 아사히 고추 그거 오이고추.
진짜?
응, 풋고추 아니야.
응.
이런 풋고추가 어딨어? 이렇게 큰 풋고추가. 이거 오이고추지.
날 아빠 진짜 농사 잘 졌다고 그러고 따왔는데?
말도 안 돼. 풋고추가 이렇게 달아. 무슨. 그리고 아빠가 잘 짓겠냐? 아빠가 아무리 재능이 있어도 풋고추를 이렇게 키우는 건 누가 할 수 있어.
그럼 이거 품종이 오이고추야?
음.
아, 그럼 이것도 빨개지면 가루 낼 수 있나?
굳이? 빨간 고춧가루는 좀 매워야지.
응, 되게 연해.
음.
어머나, 이거 오이고추는 곤란한데.
왜?
이거 붉어지면 고춧가루 내야 되는데 오이고추로도 고춧가루를 내냐고.
아, 못 내지.
그럼 어떡해. 근데 그거 섞였어 보니까 어떤 건 맵거든?
응,
그냥 풋고추하고 오이고추랑 섞였나 보다.
응, 음.
근데 엄마가 따온 건 다 오이고추인가 봐. 어떤 게 어떤 건지 어떻게 알아? 아니, 크기로 알아.
뭐야?
응. 고추가 맛있긴 하네.
응.
음,
막 먹기 좋네.
맛있다.
응,
이거 만약에 오이고추면은 이거 다 따서 주변에 나눠줘야겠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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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이고추는 바로 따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?
하나도 안 맵네.
한 개도 안 매운데요?
오이고추네.
응.
니네 아빠 도대체 밭에다 뭘 심은 거니?
아빠가 뭘 심는지도 모르는 것 같아.
응.
응,
그냥 누가 줬대, 고추 모종을.
응.
그래서 그냥 무작정 다 심어놓은 거야. 근데 내가 볼 때는 섞였어.
그래도 뭔가를 수확해서 먹는다는 데 의의를 둬야죠.
알고 먹어야 되는데.
그건 맞지.
고추가 맛있긴 해.
맛있어.
그 아삭이 고추는 다 빨리 따서 먹는 게 좋은 거잖아.
응.
그 많은 걸 어떻게 먹어. 그러니까 남을 줘야지. 주변에 먹고 싶다는 사람 다 따줘야겠다.
응. 맛있다. 아, 맛있어.
고추조림. 밭에 심어놓은 고추가 아삭이도 있고 그냥 일반 고추도 있는데 구별이 안 가요. 이제 앞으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일단 빨리빨리 따서 주변에 지인분들하고 나눠 먹도록 할게요. 어쨌든 고추 농사 이거 성공한 거예요. 이 정도면 잘 자랐죠. 오이고추가 확실합니다. 아이고, 모르고 먹어. 모르고 있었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영상 끄고 밥 마저 먹을게요.